안녕하세요. 색소폰 나도 프로처럼 연주할 수 있다의 색소폰 연주자 이윤정입니다. 제가 유튜브 동영상에 연주하는 영상을 몇 개 올렸었는데요. 보신 분들 중에 여러분이 어떻게 하면 그렇게 똑같이 할 수 있는지 팁을 좀 달라고 하셔서 교육용 레슨 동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동호회에서나 혼자 하신 아마추어 분들 나도 프로처럼 어떻게 저렇게 조금 더 잘할 수 있을까라는 갈망을 모두들 가지고 계실 텐데요. 제 동영상을 보시고 똑같이만 따라 하셔도 어느 정도는 더 그 곡에 대한 맛을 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너무 어려운 기교나 특별한 테크닉이 없이도, 물론 더 연습하면 좋긴 하지만 그런 것 없이도 디테일하고 꼼꼼하게 제가 설명을 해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첫 번째 강의로 선정한 곡이 아빠의 청춘이라는 곡인데요. 이 곡은 무엇보다도 리듬이 가장 중요합니다. 물론 스윙 리듬으로 하면 좋겠지만 그게 안 되신다면 셔플 리듬을 꼭 좀 지켜주셔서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곡의 가장 맛을 내는 리듬이기도 하고요. 아무것도 필요 없이, 어떤 기교나 꾸밈음도 필요 없이 리듬만 정확히 지켜도 이 곡은 충분히 살아나는 곡이기 때문에 그 점을 유의하셔서 이 곡을 연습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아빠의 청춘 한번 시작해 볼까요? 여러분, 제가 종이 악보를 놓고 강의를 할 때도 있을 거고 반주기를 놓고 강의를 할 때도 있을 건데요. 이 악보는 알토용 악보입니다. 반주기를 쓰시는 분들은 지금 알토용 키가 샵 하나 붙어있는 E 마이너 키거든요. 테너를 연주하시는 분들은 그거에 맞게 반주기로 키를 이동하셔서 연습을 해보시길 바래요. 그러면 일단 제가 몇 마디 먼저 연주를 해볼게요. 전체적인 곡의 동영상은 앞쪽에 제 채널에 있으니까 한번 들어보시길 바라겠고요. 먼저 몇 마디 연주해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했는데요. 제가 지금 악보상에는 이 세상의 부모함 할 때 이가 첫 박에 정박이 들어가게 돼 있죠. 그런데 저는 첫 박에 들어가지 않았어요. 반박을 쉬고 연주를 했거든요. 한번 다시 들어볼게요. 여러분 어떠세요? 잘 들어보셨나요? 제가 반박을 쉬고 이를 들어갔어요. 미를. 이렇게 들어간 이유는 이런 미솔 시, 시, 라, 시, 솔, 미 하는 패턴이 뒤에도 여러 번 나와요. 여기 아들, 딸이 이런 부분에서도 나오고 뒤에 가면 이 곡에서 여러 번 나오기 때문에 여러 번 나오는 패턴을 똑같이 연주를 하다 보면 곡이 자칫 지루해지고 재미가 없어질 수 있어요. 저는 첫 번째 시작하는 도입부에 반박을 쉬고 미를 시작을 했지만 여러분들은 여기에 정박을 쓰겠다라고 하시면 뒷부분에 아들, 딸이 잘 되라고 하는 부분에 반박을 쉬고 들어가셔도 괜찮아요. 그러면 조금의 변화가 있겠죠. 그 다음 부분을 해볼게요. 여기에 반박을 쉬고 들어갔기 때문에 이 세상의 요 한마디는 반박씩 다 밀리게 돼 있어요. 제가 연주한 걸 다시 돌려보시면 아시겠지만 미솔 시 시까지, 미솔 시 이 세상까지 반박이 다 밀려요. 그 다음에 애 부모 마음 다 같은 마음까지는 정박으로 다 연주가 되어 있어요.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아들, 딸이 잘 되라고 하는 부분에 미솔, C, C, 라시솔, 미 요 부분에 제가 음을 약간 변경을 했어요. 변형을 시켰죠. 미솔, C, C 대신에 미솔, 라, C 플랫, C, 미 이렇게 썼어요. 미, 솔, 라, C 플랫, C, 미. 요 라하고 C 플랫은 마지막 C로 가기 위한 뭐 경과음이 될 수도 있고 블루스 스케일을 쓴 걸 수도 있어요. 그 두 음을 같이 쓴 거죠. 저는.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도, 시, 파샵, 솔, 미 이렇게 바로 가지 않고 도, 시, 파샵, 솔, 레 샵, 미 이렇게 갔어요. 레 샵은 B 플랫 B7의 하위에 B7이라고 되어 있죠. 코드가. 레 샵은 B7의 코드 톤의 하나죠. B7 코드 톤 다 아시나요? C, 레 샵, 파샵, 라 요렇게가 B7 코드 톤인데요. 여기에서 쓴 레 샵은 마지막 음 미로 가기 위한 아주 적절한 진행이 되겠죠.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미, 파샵, 솔, 미, 파, 미, 미 플랫, 미가 나오죠. 마음으로 빌어주는. 거기에 제가 미 첫 번째 미 다음에 여기 미 다음에 미 C로 떨어졌어요. 그 다음에 파샵 가서 파샵에서 다시 C로 떨어졌죠. 미 C, 파샵 C, 솔 미 여기에서 파 샵에서 미로 가기 위한 경과음 반음을 넣어줬어요. 파, 그러면 파샵, 내추럴 파, 미가 되겠죠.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박영감인데 하는 부분도 박영감인까지 그대로 했어요. 그대로 악보상에 있는 그대로 음을 연주를 했고, 대부분에서 파샵, 내추럴 파, 미, 레샵, 시 이렇게 썼거든요. 레샵 C는 B7의 코드톤이죠. 아까 했죠. 파샵에서 내추럴 파, 미를 거쳐서 레샵 코드톤, C 코드톤으로 내려왔어요. 그 다음에 다음 넘어갈게요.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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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노랭이라 비웃으며까지 똑같이 했어요. 그 다음에 욕하지 마라 부분에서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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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이렇게 나오죠. 미가 한 5번 나오는 것 같아요. 이 부분에서 제가 어떻게 변화를 줬냐면 요 네 번째 미 음 있죠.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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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하지 않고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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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샵을 썼어요. 살짝 반 내렸다가 다시 미로 올라가게 되죠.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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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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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샵, 미, 시 이렇게 가요. 다음 거 해볼게요. 나에게도 아직까지 부분이 여기에 처음 도입부랑 마찬가지로 반박을 쉬고 들어갔어요. 왜냐하면 처음 도입부, 지금 이 패턴이 세 번째 나오는 패턴인데요. 처음에 도입 부분에 한 반박을 쉬고 들어갔고, 두 번째 나오는 패턴에 똑같이 악보상으로 똑같이 불었어요, 제가. 그래서 패턴을 다시 바꾼 거죠. 여기서 약간의 변화를 준 거죠. 세 번째에서는 처음하고 같이 반박을 쉬고 미솔 시 시 그대로 하지 않고 미솔 라 시 플랫, 잠시만요.
저도 어떻게 했는지 생각이 안 나서 <laughs> 미, 솔, 라, 시 플랫, 시, 미 이렇게 불었네요. 제가 미, 솔, 라, 시 플랫. 미, 솔하고 솔과 시 사이에 라와 시 플랫을 넣었어요. 경과음과 블루스 음이죠. 라, 시 플랫, 미, 솔, 라, 시, 미, 끝에 미를 넣었어요. 미는 E 마이너의 코드톤이죠. 라, 시, 솔, 미 하지 않고 라, 시, 라, 솔, 미를 했는데요. 라, 시에서 다시 라로 떨어졌죠. 이거는 사실 트로트에서도 많이 쓰이는 그런 꾸밈음 패턴이기도 해요. 라, 시, 라, 솔, 미 이런 부분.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Wonderful Wonderful 할 때 미, 미, 솔로 바로 가지 않았어요. 제가 E 마이너 코드톤에 있는 C를 시, 미, 미, 솔 여기에서 C를 한번 더 찍어줬죠. 시, 미, 미, 솔, 시. 요 C는 살짝 여기 끝나는 부분에 파샵으로 가기 전에 살짝 끝 걸쳐주는 거예요. 시, 미, 미, 솔, 시, 파. 파샵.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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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렇게 내려가죠. 다음에 여기서도 파샵을 쓴 다음에 내추럴 파, 미 이렇게 경과음을 거쳐서 미 플랫으로 왔어요. 마지막에 아빠의 청춘 나오는 부분에 이 부분입니다. 도, 시, 라, 시, 미 가기 전에 라, 시를 넣었어요. 라, 시, 미, 시 플랫, 시로 갔어요. 시로 가기 전에 경감 시 플랫을 써서 라, 시, 미, 시 플랫, 시, 여기는 악보상에는 이음줄로 되어 있지만 C 이음줄로 하지 않고, 붙임줄로 되어 있지만 붙임줄로 하지 않고 C, C 또 불어줬어요, 제가. 그다음에 라, 파샵을 불었는데 라하고 파샵은 아까도 나왔지만 B7의 코드톤이죠. C, C, 라, 파샵. 다음 걸로 넘어갈게요. 브라보, 브라보 하는 부분에 악보에는 그냥 미, 시, 솔, 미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저는 E 마이너의 코드톤이기도 하면서 B7의 코드톤이기도 한 C를 여기 끝나는 부분에 맨 마지막에 C를 넣어줬어요. 그래서 C, 미, C 이렇게 됐죠. C, 미, C 이렇게 되면 브라보 하는 노래를 하는 것처럼 말을 하는 것처럼 그런 효과가 있어요. 미, 시 이렇게 부는 것보다 시, 미, 시 이렇게 하면 말로 브라보 하는 것 같은 그런 효과가 나오게 돼요. 음도 적절하게 코드톤이 C가 B7과 E 마이너의 코드톤이니까 다 적절하게 쓰이면서 말로 하는 것 같은 그런 효과도 주게 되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솔, 미 하지 않고 시, 솔, 미. 여기에 가사도 브라보 세 글자죠. 그런데 악보상에는 음이 두 개밖에 안 돼 있어요. 붙임줄은 안 부는 거니까. 그러면 시를 더 음을 불어주게 되면 말로 하는 것 같이 노래를 부르는 것 같은 브라보 하는 것 같은 그런 효과를 주게 되죠. 아빠의 인생 똑같이 부른 거예요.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네, 여기까지 벌써 1절이 끝났네요. 강을 주는 부분이 있어요. 잠시만요. 악보를 좀 화면을 돌릴게요. 여러분, 곡을 완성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요소들이 필요하죠. 클라이막스를 고조시키는데 내는 칼톤 아니면 볼륨 조절법, 꾸밈음, 아니면 중간중간 들어가는 오브리카토 혹은 애드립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 곡을 1절까지 연습을 했는데도 나는 맛이 안 난다 하는 것은 이 곡은 강이 많이 들어가는, 액센트가 많이 들어가는 곡이에요. 이 가장 중요한 곡은 이 곡에서는 리듬이고요. 그 다음에는 제가 어떤 꾸밈을 많이 쓰진 않았어요. 고작 써봐야 코드톤 아니면 경감 이 정도인데 그래도 맛이 안 난다 하는 건 중간중간에 들어가는 악센트들이 많아요. 그 악센트는 다음 편에 2편에서 곡을 완성하면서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1절까지 완성을 했는데요. 다음 시간까지 연습을 많이 해보시고 질문을 남겨주시면 제가 그 질문들을 보고 궁금하신 점들을 다시 해소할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2절 들어가기 중간에 그 간주 부분에 애드립을 넣을 건데요. 제가 가르쳐 드리기 전에 혹시 나는 이 정도는 할 수 있겠다 하시는 분들은 혼자서 한번 애드립을 코드톤 위주로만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곡은 한번 완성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몇 마디 되지 않아요. 한 8마디 내외니까요. 한번 해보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